한국철도 산업과 관광의 중심지 제천역.
제천역전 한마음시장, 관광객이 즐겨 찾는 곳이기도 하죠. 제천은 음악의 고장으로 보도블록에도 높은 자리표와 음표를 노래 가락을 읊을 수 있는 그러한 횡단보도에 설치를 했습니다. 중앙선 KTX가 개통이 되면서 제천역을 신설을 했죠. 제천역은 제천현의 의포에서 따온 역의 이름인 역사는 현대식으로 건축하여 주변 환경과 도심지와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제천 역사에 시내버스가 점거를 하고 택시가 점거한 모습인데요. 열차에서 하차한 승객들은 교통이 편리해서 접근성이 좋겠습니다. 제천역사 1층에는 점자 안내판을 이용할 수 있게 편의를 갖추었습니다. 제천역의 역사는 1941년 9월 1일 중앙선의 보통역으로 영업을 개시한 이후에 2020년에 중앙선 복선전철 사업에 따라 제천 역사를 건설을 했죠. 제천역에서 하차하게 되면 가장 유서 깊은 의림지는 우리나라 최고의 저수지로서 신라시대의 임지라고 했다가 제천의 지명이 의천이라는 것을 부여를 했네요. 그 유래는 신라 진흥왕 때의 가야금명인 우륵이 쌓았다는 이야기가 전해 내려온다라고 했습니다. 안내판에 보면 표 사는 곳, 타는 곳 안내를 친절하게 하고 있네요. 제천역 역사에서 구조를 한눈에 볼 수 있게 하였습니다. 태극기가 보입니다. 지구에서 자연과 인간이 공존하면서 날개를 펴는 그러한 이상의 가치를 부여를 한 작품입니다. 에스컬레이터를 설치를 하여 노약자도 쉽게 올라갈 수 있게 하였습니다. 에스컬레이터는 3층의 높이로 상당히 길이가 길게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가시리 시상을 감상을 하세요. 역사표 매표소 주변에 쉼터를 조성했습니다. 노약자를 위해서 엘리베이터를 설치한 모습이고요. 매표소에서 본 에스컬레이터 장면입니다. 현대식으로 설비를 잘했군요. 영문과 한글로 기차 시간표를 매시간 보여주고 있네요. 의림지의 전경과 옥순대교, 옥순봉, 제천의 관광 명소를 관광을 하고 있습니다. 타는 곳입니다. 열차에서 하차한 승객들이 바로 버스나 승강장으로 갈 수 있는 계단을 설치를 했습니다. 제천역에서 본 봉양역 방면입니다. 단양 방면인데요. 철도 중심지라고 할 수 있는 규모를 보여주고 있네요. 열차 승강장으로 가는 에스컬레이터, 화물 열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통과하고 있네요. 쌍용 시멘트를 적재를 하고 이번에는 성신양회 시멘트를 적재를 했습니다. 한일 시멘트, 원주 양평 청량리 방면, 원주 양평 청량리 서울 방면입니다. 단양 방면 철로입니다. 제천 중심으로 봉양과 단양 영월 방면의 표지판입니다. KTX가 정거하는 곳은 고상홈을 설치를 하고 차단막을 설치를 했습니다. 제천역에 정거한 화물 열차입니다. 그리고 무궁화호 열차가 보이는군요. 네, 기관차에 정비하는 듯한 모습입니다. KTX가 제천 역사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세림도 4번 열차는 15시 50분에.
ITX 무궁화호 열차가 진입하고 있습니다. ITX 무궁화 열차 점거하고 있습니다. ITX 무궁화 열차가 출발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오래돼갖고 지금 충전하고 있어.
제천역 구내의 선로가 상당히 복잡하게 전개가 되었군요.
그냥 한 2천만 원만 줘봐.
제천역 구내를 빠지고 있습니다.
제천역은 1941년 9월 1일 개통한 이래 1955년 태백선의 기점역으로 석탄과 시멘트를 전국으로 수송한 화물열차의 중심지로 한국산업을 발전시킨 대동맥이다. 2020년 중앙선 복선전철 개통으로 현대식 역사를 신축하면서 철도 중심지로 도약하게 되었다. 우륵의 고장으로 유명한 청풍명월의 본향인 제천은 천혜의 관광자원이 풍부하여 관광열차의 승객이 증가하고 있다.